자, 오늘의 요리는 캠핑 요리의 꽃.
어.
라면을 먹고 밥을 말고 그 위에
아, 고기를 많이 먹었어요, 지금.
남은 고기를 다 때려 넣어주고
아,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뽀로로 짜장.
뽀로로 짜장? 아,
으른 짜장은 짜서 안 돼. 애들 짜장이 안 짜.
어, 궁금한데, 나도.
뽀로로 짜장을 넣고 면을 샥.
어. <laughs> 지금 이게 진라면이지?
그렇지.
아, 진라면에, 아, 진라면에 뽀로로 짜장.
신라면은 맛이 없어. 아, 이 또 색깔이 변하고 있네요. 이러면 이게 라면죽이라고 해가지고
아, 어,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맛있는 녀석들에도 뭐 아직 안 나온 거야 이거.
하나 먹어봐. 어,
아유, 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먹어본 사람은 두 번 먹는다는.
어,
잡숴봐.
어, 한 입씩 먹어볼까?
먹고 놀래지 마 진짜. 예, 이런 것도 어디 가서 못 먹.
아,
뜨거워.
많이씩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뜨겁다고.
아, 무슨 맛이야?
아, 이거는 안 먹어본 사람은 몰라.
아, 아, 무슨 맛이야?
아무리 설명해도 몰라. 아, 일단 잡숴봐.
아, <laughs> 그래. 낚시 가야지, 이제.
가야지.
<laughs> 가야지. 알았어, 오늘은 대어로 잡는 거야?
그럼
어, 알았어.
오늘의 목표는 감생이.
어, 아우, 감생이? 아, 오늘 뭐 이거 날씨가 하와이인데?
아우 더워.
아, 이 친구랑 어류정항에 낚시 나왔어요. 아저씨 뭐 좀 잡았어요?
지금 왔다니까 뭘 자꾸 저거. 지렁이.
원래 위에 어?
이거는 뭐 조절하는 거냐?
아, 그거 꼭 조이는 거야, 조이는 거. 아저씨 뭐 잡으셨어요? 우와, 이거 뭐야? 와, 숭어잖아. 사진 좀 찍어도 돼요? 네, 그렇죠. 오, 아, 이거 맛있겠는데? 와.
오, 조심하세요.
어.
그물 쳤네. 고기 많나 봐.
새우 잡는 거 같아. 아,
저렇게 양, 양쪽에서 새우 잡아.
어, 뭔 거 같은데?
어, 왔다 왔다 왔다.
너?
어.
오, 왔어, 왔어, 왔어.
히트! 아, 뭐가 올라오나요? 올라오나요?
없어, 없어, 없어.
낚시할지 모르나요? <laughs> 느낌을 몰라요?
물고기 어디 갔어?
오, 갈만한데? 오, 우와, 일로 와봐. 와, 야, 엄청 커. 와, 와, 진짜 크다 이거. 이거 알배기인 건가? 아니에요?
그렇지.
와. 지야, 물고기 봐봐.
물고기 엄청 크지?
야, 이거 봐, 이거 뭐야? 와.
야, 저거 더 크네, 저거.
와. 이 제일 큰 거 같다. 아, 저기 큰 마리 하나 더 있구나. 와, 어마어마한데?
딴 데서.
이야. 아, 이게 낚시로 올라와요? 어, 또 뭐 잡으셨어? 저 뭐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잡았다.
와, 또 잡았어.
오, 잡은 거야? 뭐야? 아, 내 거에 물었어?
와.
멀리서 나와, 멀리서.
어, 이것도 큰데?
그래, 아는 거지, 뭐. 그죠?
와. 계속 나오는데, 여기? 와, 큰 거 같은데? 와. 큰데? 와, 엄청 큰데? 와. 엄청 큰데요? 와. 와. 대박. 와, 이거 엄청 큰데, 얘?
우와, 엄청 크다.
와.
사진 찍어.
와.
내가 사진 찍어.
어?
갖다 버려야지.
야, 이거 몇십 킬로 되겠는데?
에? 뭐, 뭐 무슨 그물로 잡은 거 많지?
와, 장난 아닌데? 배수 잡은 것 같아.
사진으로 하나만 찍어줘.
이야,
와,
여기 엄청 많이.
장난 아닌데? 와,
숭어야?
야, 이거 한 오자 돼요?
어우, 어, 뺐지. 저, 아유, 야.
와, 와, 대가리 봐.
어, 야, 이거.
와, 야, 대가리 봐.
아니, 아, 근데 뭐, 이 그, 그물로 잡은 거 말이야.
와, 대가리 봐. 와,
그 이렇게 많이 잡아?
와, 야,
무슨 그물로 잡은 거 말이야.
야, 이거 끌어올, 오,
야, 이쪽으로 나오려.
와, 어마어마한데?